응? 핸드폰. 어서와요, 미. 어서 들어오세요. 떡볶이 가린 거 <laughs> 잘 가렸지? 예술적으로 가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어서오세요, 여러분. 어서 들어오십시오. 음, 떡볶이 만들었어. 집에서 그냥 후딱 간단하게. 왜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있잖아요, 여러분. 그쵸? 다시다 한 숟갈, 설탕 두 숟갈, 고추장 한 숟갈 반, 마늘 한 숟갈, 물엿 한 숟갈 이렇게 넣고 그냥 들들들들 어? 볶아대면 그것이 또 아주 아름다운 자태의 떡볶이로 완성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떡볶이 만들어 봤어요. 집에 오뎅도 있고 쌀떡도 있고, 이거는 항상 떨어지면 안 돼요, 냉장고에서. 알지? 그리고 어, 저는 쑥가래떡 집에 있어서 쑥가래떡도 넣고 같이 만들었어요.
맛있어 보이네요. 아까 살짝 간을 봤는데 맛있었어. 어서 들어오세요. 근데 이렇게 방송이 뚝뚝 끊기는 느낌이 드니? 유튜브 일 회. <laughs> 어서 들어오세요. 그래서 오늘은 떡볶이 그냥 하나씩 주워 먹으면서 고민 있는 분들은 고민이나 좀 털어보려고 이렇게, 어? 준비했어요. 어우, 맛있겠다. 이 쌀떡으로 떡볶이를 하면 좀 만드는 다음에 이렇게 한 김 날리고 냅두면 떡이 더 쫀득쫀득해져요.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떡볶이는 만들어서 바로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만든 다음에 살짝 살짝 쿵? 한 김 날렸다가 먹는 게 좋기는 해. 참고하세요. 어서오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떡볶이 만들었지. 나 이 가래떡이 됐다 궁금하네. 쫀득쫀득하겠지? 쑥가래떡이 있어서 요거 넣고서 같이 만들었어요. <gasps> 오, 맛있겠다. 음. 하나 먹어볼까, 여러분? 어떻게? 잡아 돌려볼까요? 이렇게. 음! 아우, 역시 가래떡으로 떡볶이를 하면 음! 양념이 더 많이 묻잖아. 아우, 김말이가 아니었어. <laughs> 음, 김말이 아니었어. 찐덕찐덕 소리 난다. 쫄깃쫄깃하네 아주. 쑥가래떡. 아유, 가래떡 있으면 가래떡으로 떡볶이 하세요. 김말이 아니야. 김말이 아니고 쑥가래떡. 방송을 이렇게 쭉쭉 끊겨 나만 그래?
아이고 맛나다. 쿡방도 방송했어요? 아니, 지금 좀 일, 그 있나서 후딱 그냥 만들었어요. 따로 쿡방 안 했어요. 지금 바로 시작했어요. 그치만 가래떡도 좋지만 떡볶이에는 오리지널 떡 아니겠습니까? 편의점 소화제 추천 좀 해줘. 베아제. <laughs> 금색. 음! 음! 쌀떡은 식어야 돼. 얘는 식어야 돼. <laughs> 어서 들어오세요, 미 여러분. 그리고 오뎅도 큼지막하게 썰어서 넣었어요. 안 커 보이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끊기지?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얼른 리방할까? <laughs> 어, 렉 있어. 렉이 나만 있는 게 아니라 다들 있는 거지? 유튜브가 지금 문제인 거지? 아, 오뎅도 맛있네. 렉 있으면 안 돼. 오늘 떡볶이 먹는 날이잖아. 포크 들고 얼른 들어와. 아니, 포크 없어도 돼. 있, 그, 있어. 있, 이쑤시개 있으니까 그냥 와. 아우, 맛있다. 어서오세요, 여러분. 떡볶이 했어요, 집에서. 간단하게.
음, 맛있어. 떡집에서 산 떡으로 떡볶이 하면 맛있지. 그러면 떡볶이 떡집에서 산 떡으로 해도 맛있고 마트에서 파는 떡으로 해도 너무 맛있고, 이 일반 가느다란 떡이랑 가래떡이랑 같이 넣으면 더 맛있어. 맛있어. 딱 그것만 넣으면 돼요, 여러분. 다른 재료 넣을 필요 없고 다시다, 고추장, 물엿, 설탕, 마늘 끝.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간 보면서 하잖아. 그래서 처음에 다시다랑 설탕 먼저 넣고 물을 바글바글바글바글 끓여서 거기다 하면 맛있어요. 가래떡 이거 현미가래떡 저번에, 아니 쑥가래떡 제가 이거 마켓 쿠팡에서 샀나 마켓컬리에서 샀나 기억이 안 나. 냉동해서 먹, 냉동 보관했다가 먹는 건데 하나씩 포장된 거 있잖아요. 그걸로 샀거든요. 근데 이렇게 떡볶이 해 먹으니까 아주 기가 막혀이. 음! 왜? 저 부산 쪽 가면은 가래떡으로 떡볶이 많이 만들어서 먹잖아. 팔기도 하고. 음, 색다른 매력. 쑥가래떡. 김말이 아니에요? 김말이 같이 보이지? 쑥가래떡이야. 임산부인데 너무 먹고 싶어요. 특히나 임산부 아기가 있으면 그치, 그 음식에 관한 사랑이 더 짙어지잖아. <laughs> 배달 말고 가끔 집에서 먹는 먹, 떡볶이 먹고 싶을 때 있어요. 맞아. 집에서 해 먹고 싶을 때 있어. 그래서 재료 많이 넣지 마시고 간단하게 해서 하시면 맛있어요. 밀떡은 인터넷으로 천일유통 떡볶이 사세요. 엄청 맛있어요. <laughs> 나는 옛날에 그거 사왔었어. 분식집에서 그 받아서 쓰는 떡 있어요. 밀떡 붙어있는 거 자기네들끼리. 그거 이렇게 굳기 전에 떼서 냉동 보관했다가 먹으면 되게 맛있어. 그래요. 떡볶이 땡겼는데 대리만족하세요. <laughs> 엄청 쩝쩝거리네. 그러니까 제가 원래 먹을 때 소리 내거든요. 혹시라도 듣기 거북하시면 잠시 <laughs> 먹는 동안 보륨을.
떡볶이는 쌀떡 아니면 안 먹어요. 아이고, 백 킬로그램 안 찍어봤구나. 쌀떡은 쌀떡대로, 밀떡은 그 밀떡대로의 매력이 있죠. 그래서 저는 주로 국물을 좀 넉넉하게 해서 해먹는 떡볶이 또는 고춧가루를 베이스로 해먹는 떡볶이에는 밀떡을 좀 쓰는 편이고, 요렇게 국물이 걸쭉하고 아주 국물이 거의 없이 자작하게 하는 건 쌀떡으로 하는 편이에요. 그래야 좀 더 떡들의 그 장점을 쫙 끌어낼 수가 있더라고. 밀떡 쌀떡 가리지 말고 많이들 드세요. 그러니까 아니 나도 지금 방송 켰는데 엄청 끊기네? 이게 한 십오 초에 한 번씩 멈추는 것 같아. 리바 한번 해볼까? 아니 유, 유튜브가 이상인 거요? 내가 이상인 거요? 유튜브는 문제가 없겠지. <laughs> 항상 유튜브는 오르니까. 얼른 후딱 리방할까요? 리방하고 먹는 게 낫겠지? 버퍼가 너무 심하다, 그치? 기다려. 금방 돌아올게요, 여러분. 저 금방 올게요. <laughs> 리방할게요. 안 되겠어. 다들 도망쳐! 다들 도망쳐! 빨리 도망쳤다가 다시 와. 다시 오세요, 우리.